현존 최고 포케이 티비 총집합, 이 티비가 인생을 바꾼다. LG전자 포케이 UHD LED 스마트 티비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대형 화면 때문에 공간이 부족하고 설치가 번거로워서 티비 구입을 망설이셨나요? 그렇다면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모델은 이백십칠 센티미터의 초대형 화면과 포케이 UHD 화질 에이치디알 기술로 정말 생생한 시청 경험을 선사합니다. 게다가 전문 설치 서비스까지 제공되어 복잡한 설정과 설치의 귀찮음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 LG 울트라 에이치디 티비와 함께 더욱 선명한 세상을 즐겨보세요. 여러분, 정말 놀라운 몰입감을 주는 제품을 소개합니다. 바로 삼성의 팔십오 인치 티비 포케이 UHD 엘이디입니다. 혹시 대형 화면이 필요하지만 공간 문제로 고민하거나 화질 때문에 실망했던 적 있으신가요? 이 제품은 초대형 화면을 제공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을 최적화해줍니다. 그리고 포케이 UHD 해상도를 통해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보장하기 때문에 모든 디테일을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 넓은 화면과 뛰어난 해상도가 만나 몰입감 넘치는 시청 경험을 선사하는데요. 삼성 팔십오 인치 티비로 여러분의 시청 경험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보세요. 당신의 거실을 영화관으로 라는 주제로 HISENSE 포케이 UHD QLED 스마트 TV 안드로이드 십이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커다란 화면에서 생생한 디테일을 즐기고 싶으셨던 적이 있나요? 아니면 다양한 앱과 콘텐츠를 동시에 사용하는 게 불편하셨나요? 이 제품이 그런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팔십오 인치의 초대형 화면은 마치 영화관에 온 듯한 생생한 경험을 제공하며 포케이 UHD 해상도는 모든 디테일을 선명하게 살려줍니다. 또한 안드로이드 십이 시스템 덕분에 수많은 앱과 콘텐츠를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어 최고의 홈 엔터테인먼트 환경을 구현합니다. 하이센스와 함께 집에서도 영화관의 감동을 느껴보세요.